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택배가 엄청 많이 왔는데요. 아직 올 게 하나 더 남았지만 먼저 미리 까볼게요. 이번에는 데일리쥬라는 쇼핑몰이랑 헬레네 파리스에서 제품을 보내주셨어요. 예쁜 제품들만 골라가지고 이제 소개시켜드릴 건데 제일 궁금했던 것부터 뜯어볼게요. 데일리쥬는 쇼핑몰인데요. 한 번쯤 들어보셨지 않나요? 예쁜 옷들이 많더라고요. 지그재그에도 입점돼 있고 아우터랑 총 세 가지가 들어있었고 일단 까볼게요. 먼저 이거는 연청 색상의 바지인데요. 워싱도 들어가 있고 라지 사이즈로 시켰어요. 일부러. 약간 골반에 걸쳐 입으려고. 이거는 오버핏 니트예요. 제가 그레이색 상의가 진짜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주문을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제일 기대했던 거! 이런 야상 같은? 근데 안에 이렇게 털이 들어가 있어서 따뜻한 점퍼인데요. 이렇게 전체에 털이 있고 약간 털이 베이지색이에요. 길이가 살짝 짧아가지고 오, 귀여운데? 뭔가 이런 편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예쁜데? 자주 입을 것 같다. 데일리쥬 상품이 하나 더 왔어요. 이거는 이제 여기에다가 입으려고 고른 이런 스커트예요. 안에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뜯어볼게요. 이렇게 스티커도 주셨고요. 아까 그 연청색 바지랑 매치할 살짝 이렇게 빈티지 같은 꼬임 벨트예요. 뭔가 기본 벨트가 필요해서 이 벨트를 시켜봤어요. 이게 좋은 점이 구멍이 다 뚫려 있으니까 자유자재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먼저 이 니트부터 한번 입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오프숄더로 입어도 되고 허리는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는 핏이에요. 이런 식으로 긴 목걸이랑 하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여기에 바지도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어 괜찮은데? 예쁘지 않나요? 하이넥 단추도 있어서 완전 추운 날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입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런 두꺼운 외투에 하의는 치마나 반바지 입고 부츠 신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렇게도 한번 코디를 해볼게요. 얘는 이렇게 잔 도트 무늬가 있는 프릴 스커트예요. 뭔가 겨울에 잘 안 어울릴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뭔가 이 색, 카키 색감이랑 잘 어울려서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따로 속바지가 있는 제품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입으면 귀엽죠. 위에 옷들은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아무튼 이 치마도 되게 잘 입을 것 같고요. 니트도 되게 핏이 여리여리해 보이고 예쁘다.
그죠? 약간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뒤에는 밴딩이어서 다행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헬레네파리스라는 브랜드고요. 여기서도 옷을 보내주셔서 늘 예쁜 옷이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힘들더라고요, 진짜. 이런 감성의 브랜드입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왔는데 먼저 이거는 제가 이런 티셔츠가 하나 있어요. 되게 핏도 예쁘고 잘 입어서 후드 버전 티셔츠를 골랐는데요. 부들부들해요. 입어볼게요. 저한테 원래 있던 티셔츠보다 품이 넉넉한 느낌이고요. 여기 이렇게 가슴 셔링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전체적으로 착 감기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원단이. 후드 디테일도 너무 귀여워서 이건 진짜 잘, 자주 입을 것 같아요. 후드 써도 귀엽고 편한데 뭔가 핏이 예뻐요. 그리고 이게 길이가 꽤 긴데? 길이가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크롭한 거보다 긴 게 조금 더 잘 어울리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으로 제가 아까도 이 제품 베이지색으로 입고 있었거든요. 우드 색깔이 나와서 아, 이거는 무조건 해야겠다 싶어서 골랐습니다. 이 베이지색보다 좀 더 차분한 색감이에요. 니트는 핏이 이렇게 딱 군더더기 없는 핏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날씬하게 보여요, 이거를 입으면. 여기 이런 디테일도 딱 적당히 있고 손목 디테일 너무 예쁘고 이번에 이 색감도 제가 라이트 톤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딥하지 않고 괜찮은 베이지색? 뒤편에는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이렇게 와 이렇게 나 있어요. 이 니트는 진짜 저를 믿고 사셔도 됩니다. 진짜 제가 이거를 핑크색도 가지고 있어서 진짜 잘 입고 있는 니트예요. 무엇보다 핏이 너무 예뻐요. 착용감도 막 나쁘지 않아서 그냥 맨살에 입는 편이에요, 저는. 그러면 마지막인 이것도 한번 까볼게요. 이런 레더인데 이렇게 떡볶이 코트처럼 떡볶이 단추에 레더 무스탕이에요. 흔하게 볼 수 없는 디자인이어서 한번 골라봤고요. 입어볼게요. 뭔가 무스탕이다 보니까 착용감이 막 가볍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이 가죽 느낌이 부드럽고 이런 이렇게 가죽가죽한 건 잘 안 입어서 뭐 소화를 잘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원래 롤업돼 있는데 풀어서 입을 수도 있고요. 뭔가 무스탕을 사고 싶은데 좀 디자인이 독특하고 살짝의 귀여움을 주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이넥으로도 올라오고요. 잠그고도 한번 입어볼게요. 뭔가 살짝 중국 느낌도 나기도 하고 귀여운데? 귀엽습니다. 주머니 부분에 이렇게 양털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입어도 완전 예쁘죠? 애견녀 스타일.
크리스마스 룩인데? 그죠? 여기에 이 아우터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예쁘다. 이렇게 지퍼도 있고 똑딱이도 있어요. 그래서 이중 잠금이 가능하다. 셔링 이렇게 잡혀있는 것도 너무 예쁘다, 팔에. 헬레네파리스에서 추가 배송이 왔는데요. 스커트 팬츠인데 이렇게 단추가 이렇게 돼 있고 슬릿 있고 약간 미디 기장의 스커트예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묶을 수 있는 레이어드 스타일의 스커트고 바지는 주머니도 있고 짱짱하게 늘어나는 재질이에요. 고무줄로 돼 있고 그래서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약간 니트 소재여서 그렇게 추울 것 같지도 않습니다. 바지는 이렇게 좀 붙는 스타일이고 기장도 이렇게 살짝 길어요. 부츠컷 느낌? 끈으로 돼 있긴 한데 완전 랩 스타일은 아니고 스커트예요. 이런 느낌? 이거 엄청 멋있다. 리본도 묶어줄게요. 좀 섹시한 느낌? 이렇게 좀 길어서 통굽이랑 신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약간 바디라인도 살짝 드러나서 섹시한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걸을 때 이렇게 슬릿이 이렇게 벌어지면서 되게 디테일이 마음에 들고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엄청 잘 늘어나요. 엄청 편해요. 이렇게까지 될 만큼. 겨울 아우터 입으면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요. 이거 진짜 예쁘네요. 추천! 뭔가 편하게 입을 때도 괜찮을 것 같고 좀 격식 있는 자리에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예술하는 느낌? <laughs> 어, 왔어? 그 단추 포인트도 딱 적당하게 뭔가 은은한 느낌? 좋습니다. 이번에 산 옷들이 다 너무 성공적이어서 뿌듯한데요. 이 아우터를 굉장히 잘 입을 것 같아요. 이 아우터랑 이 바지 그리고 이 니트 이렇게 세 가지를 좀 픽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볼게요. 그럼 안녕!